자, 친구들. 자, 다시 이제 바로 이제 연결돼서 되는 건데요. 자, 이렇게 우리가 허브라는 식물을 가지고 이렇게 또 야외에서 직접 촬영을 하니까 좀 색다른 맛이죠. 선생님도 그래요. 여러분들을. 자, 여기에 보면 꽃이 참 예쁜데 얘는 에키네시아라고 하는 허브인데, 이 에키네시아는 흰색도 있고 이런 약간 핑크빛이 띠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막 꽃들이 피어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얘는 인디언들이 이 뿌리를 활용해서 어떤 면역력 증강에도 좋고 초기 감기 이런 쪽에 많이 사용되는 대표적인 허브가 이 에키네시아예요. 지금 여러분들 여기를 보면 막 이렇게 새소리도 들리고 막 그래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 자연이 주는 소리들을 이렇게 잘 들어보면 좋아요. 여기가 바로 우리 그 생활의 향기 허브 체험센터, 또 대한아로마테라피 학회 지금 허브 정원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어요. 여기 보면 또 이 라반딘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보면 좀 라벤더랑 비슷하죠? 이런 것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면 얘는 레몬 향이 나는 풀인데 얘가 이렇게 만지면, 자, 이거 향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얘도 자세히 보면 꽃이 흰색으로 막 폈어. 얘가 뭐냐면 레몬 버베나라고 하는 허브예요. 그래서 얘는 잘라서 걸어 놓으면 한 이 년까지도 향기가 간다고 그래. 얘가 레몬 버베나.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아, 또 다른 것들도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보면 레몬 버베나에 이어서 얘가 작년에 굉장히 핫했던 식물인데, 얘가 다이어트 이런 데도 좋고 비만 이런 데 좋은 레몬, 레몬밤이라는 허브예요. 왜 레몬밤이냐면 레몬 향기가 나는 풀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얘도 이렇게 보면 향기도 맡고, 자, 레몬 향이 나요. 그리고 얘는 학자의 허브로 알려져 있어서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머리를 많이 쓰는 사람들이 이거 차로 마시면 굉장히 도움을 줘요. 그리고 여기서는 멜리사란 또 오일도 나오게 돼요. 예, 레몬밤. 그리고 옆에 보면, 자, 얘는 고양이, 고양이가 굉장히 이 향을 좋아하는데, 고양이가 영어로 cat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catnip이라고 그래. 그래서 고양이들이 이 허브를 아주 좋아해. 이 향기를 좋아하고, 그래서 고양이를 키우는 친구들은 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옆에 보면 저기 지금 꽃들도 연하게 피고 있는데 얘는 레몬 타임인데, 여기 레몬밤, 여기 레몬 타임인데, 레몬 타임도 레몬 향이 나는 타임이라고 해서 얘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백리향인데, 옛날에 조선시대 짚신을 신고 이걸 향을 밟아서 백리까지 가도 향이 난다고 그래서 백리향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그래요. 얘는 레몬 타임. 그리고 여기 보면 이거 여드름 있는 친구들 관심이 많아. 또 무좀 있는 친구들. 얘가 바로 티 트리예요. 티 트리는 처음 볼 거야 아마. 티 트리란 식물을 본 친구들은 굉장히 드물 거예요. 얘는 티 트리란 식물인데 얘가 원산지가 주, 주로 호주인데 이 잎을 수증기 중에서 오일이 나오는데, 그래서 여드름 있는데 아주 도움을 줘요. 왜냐면 여기서 나오는 오일이 살균 소독력에 굉장히 도움을 줘요. 얘가 티 트리고, 여기 보면 얘가 지금 붉은 인동이라고 하는 건데 인동초라고 돼요. 그래서 인동초는 참는 건데 겨울도 잘 견디고 그래. 그래서 얘는 향기도 좋아요. 이건 붉은 인동 여기도 있고, 자, 참고하고, 자, 다음에 옆에를 보면 이 크죠? 이렇게 크죠? 이게 fennel인데, 이놈 갈색 fennel이라고 해서 bronze fennel이라고 그래요. Fennel인데 이 향을 맡으면 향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얘는 소화제로도 쓰이고, 이걸 잘라서 잎을 생선 요리할 때 이런 데 많이 쓰는 허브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살짝 이 줄기 옆에서 이렇게 튀어서 나와서 꽃이 펴, 이렇게. 여기서 꽃이 이제 꽃대가 올라오는 거죠. 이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 꽃대가. 여기도 벌써 향이, fennel 향이 진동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이 다 허브인데, 이제 여러분들하고 선생님하고 이제 자, 들어가서, 자, 그것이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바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으로 잠깐 들어갈게요. 자, 여기는 이렇게 다양한 허브 제품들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제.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오늘 우리 친구들이 직접 이렇게 허브도 보고, 허브 향기는 못 맡아봤지만 이렇게 사진으로 보고 하면서 오늘 기분이 어땠어요? 좀 많이 힐링이 됐나요? 허브는 혹시 허브 뜻이 뭔지 아는 친구? 우리가 허브들을 많이 봤는데 한번 손 들어주세요. 이렇게. 어? 저기 손 든 친구들도 있네. 자, 그러면 허브가 뭐죠? 어, 허브는 푸른 풀인데 향기가 나는 식물을 허브라고 그래요. 근데 향기만 난다고 해서 다 허브라고 하진 않아요. 이 많은 허브들은 수천 년 동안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식물이에요. 선생님 이 책에서도 제일 먼저 얘기를 하는데, 허브는 향기가 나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식물을 허브라고 해요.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풀 한 포기인 허브도 자기만의 향기를 가지고 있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데, 그렇다면 나라고 하는 사람은 나는 내가 어떤 향기를 지니고 있을까? 그리고 나는 내가 주변의 친구들에게 또는 엄마 아빠에게 또는 선생님들에게 얼마나 도움을 주는 사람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허브 향기와 함께하는 또래 상담인데, 선생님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향기를 가지고 마음껏 풍기면서 여러분들의 꿈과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의 그 좋은 향기들이 주변 친구들에게도 전달이 돼서 친구들도 각자 자기만의 향기를, 끼를 마음껏 살리면서 멋지고 아름다운 그런 여러분들이, 어, 그런 꿈을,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